<laughs> 곡 소감이 어떠세요?
수수봐. 어?
소감이 어떠세요? 몇 샷은 남겨놔야지 마지막 날인데.
소감 그냥 어 그냥 슬프지.
안 그래요? 정말 슬프신 거 맞아요?
어, 많이 슬프다 야. 생각했던 거보다.
근데
간다.
아, 우리끼리 시스템 해놨으니까 하면 돼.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쁘게 나오네요.
음, 불안하네.
렌즈빨이야.
역시 렌즈가 짱이야.
조리개값.
불안하지 또 뭐야? 우리끼리 하면 되잖아요, 그죠?
우리는 괜찮은데 운영팀이 힘들지.
이러려고 시스템 우리 찬양팀 문제 없어.
우리는 문제 없지.
어, 어, 우리 알아서 하면 돼, 우리끼리.
우리는 뭐 누가 새로 들어와도 상관없어. 긴장감이 전혀 없잖아.
키 백팔십이 잘생기고.
어, 키 백팔십에서 잘생기고 날 금방 잊는다.
금방 잊죠, 당연하죠.
<laughs> 바로 바로 환승.
인사님 거의 셋이 셋이 정리한 거예요.
뭐야?
여기도.
아, 진짜 뭐야?
할 때 입은 돈 아니고.
그래, 아유, 씨. 때려.
맞아야 돼요.
왜?
맞아야 돼요.
에이.
마지막 브이로그.
어떡하냐, 얘네.
에이.
인터뷰의 마지막 주인공.
그러니까.
그러네. 윤동석 목사님.
<laughs>
식사 왔네요.
진짜.
주문하신 식사 나왔습니다, 여러분.
식사하면 안 돼요. 식사하면 안 돼요. 이거 밥이 넘어가요 지금. 충신 삼 인자예요.
면목적으로 알아.
나 아니야 막.
이제 합의하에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래, 만약 시작되더라도 좋게 끝날 것 같진 않으니까
미, 미, 미풍 양석을 해칠 것 같다.
시작하지 않.
야, 우리 사진 하나 찍어줘.
여기 여기 오빠 여기.
갑자기 갑자기 이게 이렇게 돼.
한 마디씩만 하세요.
어, 왜 근데
소감이 어때, 소감이?
야 이거 써. 야 이거 쓰라고. 오빠 이거 써요.
아
사장님?
외로워지겠네 이제 참.
아, 형인데 어떻게 해요? 외로 외롭게.
하셨네.
형 어차피 팀들은 각자 있을 거 아니에요.
울지 마 이랬는데 카메라 드시고 계시.
내가 미리 리더들한테만 알려줘가지고.
아, 아.
아,
제가 어제 새벽에 알자마자 편지지를 꺼냈어.
나 목요일까지 지영이가 진짜 지영이가 많이 늘었다.
이거 확장하자. 이렇게 계속 붙여가지고 막.
야, 여기에 나는 원래 계획이 핫프레까지 들여놓을 계획이었어.
그러면은 풀업 열 개만 하고
이거까지 다 원래 구비해 놓으려고 생각했었는데.
마지막 마지막 열일해 주십시오.
기도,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귀한 우리 찬양팀 한 사람 한 사람 또 이렇게 함께 사역하게 하시고 동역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간들 또 환경들 속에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days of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lk of our kindness yet for days of auld lang syne.
한마디 해야 돼요? 사랑해요. 목사님, 강북교회랑 사랑한다고 그만하고 소개팅 잊지 마세요. 강북교회 소개팅 잊지 마세요. 소개팅?
저는
거의 모든 거의 모든 보, 보는 사람마다 너 온다고 그랬는데.
And here's a knife trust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게 전혀 울지 않아요?
그래요?
and
봅시다.
목사님이 떠나는 게 슬픈 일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청년부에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청년부를 이천십일 년도 일월에 와서 지금까지 중간에 교구를 잠깐 이 년 나갔다 왔는데 그 기간 제외하면 이제 청년부와 함께 이 중동교회에서 제가 사역을 했고 또 저도 신앙생활을 같이 해왔는데, 그래서 이 청년부라는 공동체는 뭔가 저에게 어떤 제 사역지 또 그냥 단순히 저의 뭐 직장이라던가 그냥 제가 섬기는 교회 그 이상의 의미를 좀 가지는 것 같아요. 뭔가 가족 같고 또 제 굉장히 친한 또 뭔가 동생들 같기도 하고 진짜 때로는 제 자녀들 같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제가 입구에 서 있는 이제 첫 번째 이유, 이유는 이겁니다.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자리에 앉기까지 제가 그 뒷모습을 계속 봅니다. 뒷모습을 보면서 한 주간 얼마나 힘들었을까, 한 주간 또 참 많은 그런 시험의 순간들이 있었을 텐데 또 이겨내고 이렇게 와줬구나, 그런 고마운 마음으로 그 뒷모습을 이렇게 봅니다. 한 주간 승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응원하는 마음으로 뒤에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뭔가 어, 청년부 여러분들과 얼굴을 마주하고 그런 인사, 그런 응원들 나누는 시간은 이제 좀 가지기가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은 계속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을 내고 있는지, 얼마나 치열하게 또 그 믿음을 지키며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터전에서 노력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응원할 것이고 이제 이렇게 청년부 안에서 보는 것은 마지막이 되겠지만 어떤 이런 영적인 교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두 번째로 또 생각하는 것은 내가 그냥 여기 윤동성 목사로 살고 있다고 해서 제가 목사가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감사한 것은 또 많은 분들이 좋게 기억해 주시고 또 이제 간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아쉬워해 주시고 또 같이 또 그 헤어짐 잠깐의 이런 이별들을 또 속상해 주시는 그런 마음들 전해주면서 참 마음의 따뜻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이것이 제가 잘해서 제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해서라기보다는 함께 했던 우리 지체들이 또 그렇게 좋게 기억해주고 또 함께 좋은 시간들을 나눴던 그런 걸 소중하게 생각해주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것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청년부 안에 모든 분들이 서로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돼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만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주시고 잊지 마시고 나중에 또 찾아오셨길 청량리에 좀 멀지만 오면 또 거기 약간 프리한 또 교회가 또 프리하다고 하니까 또 밥 한 끼, 커피 한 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거기 또 축구팀 있을지 모르니까 있으면 또 메신저 꼭 연결해서 주세요. 또 우리 제가 제일 걱정하는 우리 이혼 자매들 네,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또 거기에
For auld lang syne.
화면이 너무 어두워.
아, 은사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아, 너무 은사님, 안녕.
그리고 저희 축제 신앙생활을 목사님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청년부에 한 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은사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그 마음들 우리가 항상 잊지 않고 또 그 마음들 전하며 흘려보내며.
목사님, 갑작스럽게 사역지로 옮기신 것 같고 오늘 뵈니까 너무 슬퍼하지 않겠습니다.
은사님, 안녕하세요. 어, 은사님에 대한 넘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목사님, 오늘 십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빨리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은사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은사님, 안녕하세요. 저 예림이에요.
목사님, 안 가시면 안 돼요. 저도 목사님 청년부로 가고 싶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지난 십여 년간 혹시 분도 칠 번으로 기억하겠습니다. 화이팅!
목사님, 기억입니다. 하나님의 결혼하셨다는 소식 듣고
때마다 제가 기도할게요.
축복합니다. 화이팅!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함께 계셔주시고 있어주셔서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 어, 그동안 저희 청년부를 사랑하고 잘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목사님, 함께하는 시간 동안 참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그때가 벌써 오 년 전이네요. 음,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햇수로 십일 년 전도사님은 목사님이 되셨고 저는 삼십 대가 되었습니다. 아, 은혜 있는 사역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물을 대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보시죠.
나이키인데 안 샀어 나오는 거야.
그 또 이번 주에 또 지율이도 생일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목사님이 자주 하시는 축구 유니폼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와, 던졌어, 던졌어.
또 지율이 거랑 같이 세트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조용히 목사님 그리고 똑같은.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 네, 주렁주렁 계시는데 같이 그 앞에서 목사님 또 찬양으로 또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저희 함께 찬양하면서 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목사님 함께 다 같이 손 뻗어드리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저희 이제 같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잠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가셔서도 <laughs> 사역 잘하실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며 나가는 하나님 도와주셔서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아가는 시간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나가는 시간을 통해 도와주시옵소서. 그동안 함께하는 예수님의 도와주시옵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믿음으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주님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로 나아갈 수 있게 목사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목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울지마.
울리려고 한 거 아니에요? 사실 아, 말을 못하겠네. 예, 사람이 살면서 누군가를 이렇게 어, 누군가를 이렇게 엄청나게 사랑해보는 이런 기회를 만나기도 힘든 거지만 또 이렇게 넘치는 사랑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도 되게 힘든 거잖아요. 청년부에서 어, 뭐 이렇게 우리 지체들이 어떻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 분 한 분을 정말 이렇게 사랑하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이렇게 예, 성전에 들어가시는 분들 또 나오신 예배 끝나고 나오는 분들 어떤 분하고는 좀 더 친하니까 더 많이 인사 나누고 말을 하고, 어떤 분은 아직 좀 어색하니까 말을 많이 나누지 못하고 그냥 눈인사만 하고, 또 제가 막 이렇게 성격이 약간 낯가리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렇지만 한 분 한 분 다 똑같이 사랑했던 것 같아요. 말을 더 많이 나눴다고 많이 사랑한 게 아니라 말을 조금 나눴다고 더 조금 사랑했던 게 아니라 그냥 한 분 한 분 다 소중했습니다. 다 소중했고 다 정말 많이 사랑했었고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많이 고민하면서 이렇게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기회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셔서 참 그것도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한 곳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사역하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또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 아내랑도 그런 이야기를 나눴지만 순복음교회 안에서 한 사역자가 한 기관을 이렇게 오랫동안 맡아서 사역하는 경우가 되게 드물거든요. 또 어떻게 보면 순복음 이 교회에서는 유일무이합니다. 근데 그 유일무이한 사역자가 나다. 그런 생각할 때 내가 하나님께 아, 참 특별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 제가 특별하다는 게 아니라 참 특별한 선물을 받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어떤 사역자로 만드시려고 이렇게 귀한 경험을 또 하게 해주셨을까 그런 고민도 해봅니다. 그런 고민을 하면서 솔직한 제 마음은 저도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굉장히 슬프고 힘듭니다. 많이 슬프고 또 가고 싶지 않고 여러분과 같이 더 오랫동안 같이 사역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되게 크게 남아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좀 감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래서 <laughs> 오늘 사실 아까 다인이가 이제 마지막 찬양 인도하는데 그 마지막 곡이다 라는 생각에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아, 이게 마지막 곡이구나. 우리 찬양팀의 이 찬양을 들을 수 있는 마지막 찬양이었구나. 이 생각에 되게 울컥해지고 이제 마지막에 올라와서 이제 성경 봉독 하려고 하는데 아, 마지막 성경 봉독이구나. 막 생각이 막 계속 나서 성경 봉독을 하지 못하고 막 그랬는데 제 마음 같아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더 같이 오래 있고 싶고 더 많은 정도 나누고 싶고 더 많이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무언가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데 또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셔서 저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게 되었지만 아까 그 영상을 누가 기획하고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아, 참 참기가 힘들더라고요. 되게 열심히 참았는데 그 영상에서 좀 터진 것 같고 또 우리 막 찬양하는데 아, 너무 울컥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영상에서 우리 지체들이 고백해 준 것처럼 여기서 우리 인연이 끝이 아니라 계속 서로 응원하고 서로 중보기도 하면서, 그리고 아까 태진이가 말했지만 저는 디엠충입니다. 여러분이 스토리 올리면 저는 디엠을 다 보냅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맛있겠다 하나 데리고 가지고 막 이렇게 열심히 또 인스타로 소통하고 또 서로 카톡도 주고받으면서 이 인연을 계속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여러분 축복하고 여러분의 삶을 저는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이제 뒤에서 또 마지막처럼 언제나처럼 또 목사님과 인사하면서 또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몇 가지만 좀 광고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days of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days of auld lang syne. And here's a hand, my trusty friend, and A hand of thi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